지난해 해남군민은 팔백팔십사 명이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 가운데 이백다섯 명, 다시 말해 사망자 네 명 가운데 한 명은 암에 의해 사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암 중에서는 폐암에 의한 사망이 마흔여섯 명으로 가장 많았고 간암과 결장 직장 항문암, 췌장암, 유방암, 식도암이 뒤를 이었습니다. 암에 이어 뇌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자가 아흔두 명으로 두 번째로 많았고 이어서 심장질환, 폐렴, 노쇠, 당뇨병 등이 뒤를 이었는데 이 같은 질환에 의한 사망률은 전국 평균과 비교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나 상대적으로 취약한 의료 환경에 기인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놓고 볼 때 해남에서는 사실상 지난해 사망자 두 명 가운데 한 명은 암과 순환계통 질환에 의해 사망한 것으로 조사됐는데 암에 의한 사망자는 남성이, 순환계통 질환에 의한 사망자는 여성이 더 많았습니다. 이 밖에 지난해 사망자 가운데 암이나 질환이 아닌 외인에 의한 사망자는 아흔다섯 명으로 십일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교통사고와 자살, 추락사고 순으로 조사됐습니다. 해남방송 노영수입니다.